내리고 다시 타.
허!
아니, <laughs> 그런 거야?
오! 아, 옆에 피했다 탔어도 됐나?
가자.
다함께 쿠키요미 맛보기 진지하게
맛보기 먼저 해보는 게 낫지 않나?
둘이서. 오늘은 내 솔플로 하고
내가 드디어 훈수를 두다니.
<laughs> 그렇게 훈수 두고 싶어 하더니 근데 네 눈치나 내 눈치나 독인데 개긴 아니?
<laughs> 어,
열받게 하지 마. <laughs> 맛보기.
나 당신보다 좋겠지.
맛보기입니다. 십 개의 문제로 여러분의 분위기를 파악 능력을 측정해봅시다.
쉽게.
쉽게. 다만 간단한 측정만 가능합니다.
진짜 찍먹이네.
아, 와, 세로로 써놓으니까 되게 헷갈리네.
이곳은 자유롭게 분위기를 파악할 수 있는 곳. 당신이 분위기 파악하는 것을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홀로 유유히 마음 가는 대로 분위기 파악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제일장.
제일장 눌러야 넘어가나? 아, 다시. 아, 어? 아, 있났다. 있나야 돼? 네 옆으로 이거겠지 아마 더? 어. 왜 의자에 앉은 채로 이렇게 이동은 안 되는 거지? 그렇게 하려 했는데 안 되더라고?
응댕이 있게 있게.
오늘은 내가 쏠 테니 너도 원하는 걸 먹도록 하여라. 커플 전용. 상사와라 아브라브. <laughs>
아, 빨리 안 고르면 못 먹어.
아, 어, 어. 그러면은 나는 고기가 좋을 것 같아. 고기 맛있겠다.
주문, 오더.
밥? 카레인가? 아, 멈춰요?
멈춰.
이 정도.
어, 너무 많지 않아?
나는 아니 나는 좀 푹 적시는 게 좋은데.
아니야, 근데 절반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야?
몰라. 이 정도? 아, 너무 많은데?
아니, 마, 아 그런가?
아니, 얘한테 그만큼을 줘야지.
맞춰줘야지. 왜 너 혼자 밥 많이 먹어?
흐른다?
나는 푹 적시는 게 좋아. 축축한 게 좋아.
해.
종합 결과. 뭐 하시니?
아, 아까 그 불고기는 더 저렴한 걸 골랐어야 했는데.
그렇겠지 아무래도.
<laughs>
하지만 불고기가 맛있어 보였는데?
그래.
진지하게.
진지하게.
뭐야? 뭐야? 뭐야?
줄 서는 것 같은데? 어? 어, 어, 거기서 가만히 있어. 치지 마.
아, 가운데 맞추고 싶어. <laughs> 이 정도면 맞았을까?
아닌가? 원래 맨 뒤에 쓰는 건가?
아, 맨 뒤 같지 않아?
아니, 아니야. 일단 냅둬보자.
위치가?
아, 내 위치상은 맨 뒤가 맞는 것 같은데.
아, 어, 맨 뒤 같은데 그 밑에 공간이 남는 게.
근데 언니가 이미 거기 서버렸어.
그니까.
줄이라서, 그래도 줄 섰잖아.
맞아, 썼잖아.
몇 장까지 있나, 이거?
몰라.
어, 애기다.
애기다. 어? 아.
아.
아, 아, 아.
<laughs>
까리, 까리.
근데 너무 정내미 없이 휙 돌리는 거 아니야?
어, 어.
<laughs>
됐나?
모르겠어.
아니, 민망하잖아. <laughs> 웃긴 표정 짓고 있다가 마주치면은 눈 마주치면 얼마나 웃기겠어.
아, 그건 맞는데. 아, 근데 보, 그, 엄마 입장에서는 애기가 있으니까 그러려니 하지 않을까?
그런가? 도망라! 안에 뭐가 들었냐의 차이 아닐까? <laughs> 어어어.
그러니까, 어, 앞에랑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얘네 갈 때 같이 가는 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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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렇게.
아!
아, 너무 빨라. 귓속말 하시게요?
아, 이거 어렵다.
아, 발로 갔어.
뭐야? 어?
어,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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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리듬 세상인 줄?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리듬 세상이 이러네. 쳐다보지 마.
왜 리듬 세상에 그림자 스텝이라고 있어. 오늘은 내가 쏠 테니. 아, 이거 아까 그거다. 커플 전용 파르페를.
아니야.
뭐야, 꼬동?
오야코동.
싼 걸 먹는 게 그건가?
아니면 똑같은 생선구이 정도. 근데 이거는 오야코동이 맞을 것 같아.
아니, 나는 생선 별론데.
사실 나도.
제이십사 장. 교토구 엠구.
우표 붙이는 거래.
아.
물 안 붙여도 돼?
아. <laughs>
됐어, 됐어, good. 아! 됐어, 오!
오! 완벽해. 아, 네! <laughs> 어? 이거는?
왼쪽, 왼쪽, 오른, 어, 그쯤, 그쯤, 어?
여기겠지? 여기 위에?
왼쪽 끝이 맞는 것 같아, 근데 정석은.
여기? 아, 여기 오른쪽이잖아.
왼쪽, 왼쪽, 왼쪽.
여기?
어, 됐어, 됐어.
어, 예쁘게 붙인 것 같아, 좀.
나쁘지 않았어.
하기에 왜. 나만 맑눈광이네. <laughs> 옛날 옛날에 할아버지와 어?
그리고 언니만 머리, 머리 있어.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기다려. 해!
뭐가 말해야 되지 않을까?
말해!
할아버지는
끝났어!
아! 아! 아!
아, 봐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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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눌렀어. 할머니는 <laughs>
<laughs>
강에서 빨래를 하고 있었죠.
아이, 아니, 안 없어지길래. <laughs>
뭐 하시나.
여긴 내가 내릴 정류장이 아니야. 뭐야? 나 어디 있는데?
이제 올 거야. 혹시 맨 앞에 있나?
아, 저기 있다.
아, 젠장!
아.
내리고 다시 타.
허!
아니, <laughs> 그런 거야?
오! 아, 옆에 피해 있다 탔어도 됐나?
그럴 거 같지 않아? 저 여자 있는 거 보니까 뭔가
가, 어, 같이 열리길래.
당, 당연하지 지하철인데.
아, 그치, 그거야, 그렇긴 한데.
예. 어, 똑같은 사람이 더 있어.
나가시 소면 대회. 더운 여름을 이겨내자. 나가시 소면이래. 잔뜩 먹자고. 아, 내가 잡아야 되는 거야? 아, 밀어주고. 밀어줘, 밀어줘. 어, 자, 하나 먹을 수 있지?
아니, 너무 빠르잖아.
아, 내가 먹었잖아, 먹었잖아, 먹었잖아. 어, 이거 좀 빠르다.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먹을 수 있지? 먹을 수 있지? 먹을 수 있지? 아, 먹, 먹었겠지? <laughs>
먹은 거 같아. 두 개 집었으니까.
여친과 크루즈에서 데이트다. 모처럼이니까 그거 하지 않을래? 아, 라라라라. 내가 이것도 잘해주지. 라라라라. 라라라. 라라.
그런 듯.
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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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 슥, 슥.
아니, 하지 말고!
<laughs> 어?
어? 너무 내렸어.
이렇게 쑥 빠지면 어떡해요. 아.
아, 지우지 마. 비켜줘야 쓰지.
아, 그런가? 어? 근데 얘가 지울라 그러는데? 어! 지워진다.
아, 지금 중간 거 쓰고 있나 봐.
아.
어, 지워도 돼, 지워도 돼. 중간 거까진 지워도 돼. 다 했대, 다 했대.
다 썼어? 다 썼어?
다 했대, 다 했대. 어, 겁나 많이 지워야 되네.
아. 오.
오, 맞나 봐, 방금 그거.
뭐야? 당연히 고양이지.
거의 나와. 아니, 쟤네 릴스 찍잖아.
이러면은 조회수가 더 많이 나올걸?
아니, 그거랑 상관없어. 쟤네는 지들만의 추억을 남기는 게 문제인데.
허. 제가 있는 게 더 귀여울걸요?
구경하지 마!
어? 제가 있는 게 더 귀여울걸요? 이거 조회수 오백만 나올걸요?
아, 길고양이일 뿐이잖아.
아니지, 춤추는 고양이라 하면 되잖아.
춤을 안 추는데 뭔 춤추는 거야.
근데 제 후배 아니야?
맞아. 후배 여자친구인가 보지.
휴일의 부활을 발견했다. 아니, 여친도 함께다. 진짜네? 모른 척하고 가자. 아는 사람 아는 척하고 싶지 않아.
어, 라임 지렸다. <laughs>
아는 사람 아는 척하고 싶지 않아. 정년퇴직하는 상사, 어? 아.
왼, 왼쪽, 끝. 왼쪽, 왼쪽.
상사삐. 아, 하트 하려 했는데.
네모 그린 사람들. 네모도 다 안 맞아. 젠장. 큰 엿 그려줘.
어. <laughs>
편의점이니까 비쌀 수 있지.
장난감 있는 어린이 세트 주문하신 분, 이거 딱 봐도 오타쿠잖아. <laughs> 이 장난감 이거 아까 그 버티보잖아. <laughs>
아,
있잖아, 넌 어느 선생님이 좋아? 그러게. 자상한 선생님, 어?
아, 귀엽다.
아, 웃기네.
타임쌤 귀엽다.
오늘은 타임캡슐을 만들 거예요. 미래의 자신에게 편지와 전하고 싶은 소중한 보물을 넣어주세요. 이거 아무래도 이거겠지?
음.
어, 더 넣어야 되나?
다 넣는 거 아니야?
프리 노트.
아, 노트 왜 넣어?
이, 뭔가 그거잖아.
아, 이게 그건가? 다 넣어.
혹시 안 적는 거 넣는 건 아니겠지?
에? 이제 와서?
더, 이, 아, 늦었나? <laughs> 그러면 피규어 넣자. 다 넣는 건가, 진짜?
돈 말고, 돈이랑 야구공은 모르겠는데, 나머지는 다 넣는 것 같아.
뭔가? 어?
어? 아, 뭔가 야구공도 넣었어도 됐을 뻔?
시간이 돼서 한 건가? 아니면 개수 제한이 있던 건가?
모르겠어.
<laughs> 타임캡슐 이 학년 삼 반 너.
너라고 하면 알아들어?
다. 다.
아, 아!
아! <laughs> 다가 뭔가 했네. 어른이 되어 멋진 히어로가 되었나요? 지금의 나는 파일럿도 되고 싶고, 어?
언니, 근데 속도, 속도 잘 맞춰야 돼.
경찰관도 되고 싶어서, 어? 어른이 되면 하고 싶은 일을 잔뜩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올라가, 올라가.
나에게 소중한 보물을 넣었어요. 소중히 다뤄주세요. 가도 되나? 가도 되나? 가, 가도 되는 듯.
어, 가,
<laughs> 과거에, 과거의 너에게 안녕. 미안. 나는 파일럿도 경찰관도 되지 못했어. 하고 싶은 일도 좀처럼 시작하지 못하고 매일 분위기 파악만 하면서 살아가고 있어. 점점점. 그래도 분위기를 파악하는 건 말이야. 별거 아닌 것처럼 들릴지라도 사람들을 배려하고 세계를 조금이나마 평화롭게 만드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런 어른이 되어버린 나도 근본적으로 작은 부분에 있어서는 히어로 활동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점점점. 하하, 그렇다는 거야. 역시 핑계가 좀 과했으려나? 원한다면 또 멋진 추억 이야기를 들려줘.
그럼 잘 자. 끝난 게 아니었네.
이게 마지막 아닐까?
스마트폰? 뭐야? 오늘 일 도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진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된 거 맞아? 선배, 마치 히어로 같아요. 따봉.
귀엽네. 천만에요.
중간 결과 빵점은 면했대. 왜?
어이?
아, 바로 보면 안 됐나? 좀 올리고 봤어야 됐나?
뭐를, 아, 아, 아. 그런 듯? 오, 근데 꽤 높은데?
어? 어? 진짜? 반밖에 안 됐다고?
통찰력 왜 이렇게 낮아?
뭐지? 이상하다.
상세 결과.
구백 점은 나올 줄 알았는데.
에?